이 연패의 삼성생명과 오 연패의 KB스타즈. 연패 탈출을 위한 중요한 경기에서의 승자는 케이비스타즈였습니다. 경기 초반 박태현과 박정은의 공격이 통하며 기선을 제압한 삼성생명은 그러나 일 쿼터에만 십사 득점을 집중시킨 정선민의 활약을 앞세운 케이비스타즈에 역전을 허용했습니다. 기세를 잡은 케이비스타즈는 이후 정선민의 꾸준한 활약과 강하정의 삼 점포까지 더해지면서 점수를 더 크게 벌렸습니다. 당황한 삼성생명은 노련한 김계령의 힘을 보태며 점수를 좁히는 듯했으나 정선아, 김수현, 정선민으로 이어지는 케이비스타즈의 막강 포스트진의 위력에 결국 승리를 내줘야 했습니다.
음, 안 된다고 해서 자꾸 부정적인 마인드로 경기를 풀어나가다 보니까 더 선수들이 주눅이 들고 경직되는 것 같다. 오히려 안 되더라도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자신감을 좀 가진다면 좋은 경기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.
오 연패 탈출로 잠시 한숨을 돌린 케이비스타즈는 이천십일 년의 마지막 날 안산 신한은행과의 경기에서 상승세를 이어갈 준비에 들어갔습니다. 오네스티엔 스포츠 최영민입니다.